물어봤어. X 나왔어요. 그럼 뭐 할까요? 첫 번째 할게 미분해 볼 거예요. 두 번째 뭐 해야 될까? 구간을 없애버리자. 그러니까 x에다가 1을 넣자. 왜 그럴까? 여기 미지수 a를 구해야 하니까. 자, 미분해 봅시다. 그럼 fx야. 그거는 4의 x 세제곱 더하기 2의 ax 더하기 1. Fx 찾았네. 그 다음 1은 왜 집어넣어? 1부터 1까지 적분을 하면은 0이 되니까 집어넣는 거야. 0은 1 더하기 a 더하기 1이네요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. 그럼 fx 다 찾았네. Fx는 4의 x 세제곱 마이너스 2, 2ax니까 4x 더하기 1이요. 2 집어넣어서 값 찾으세요.